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아, 이 한 주간도 주님 더 사랑하고 주님 찬양하며 아, 이 땅을 걸어가는 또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우리는 생각할 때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까, 이런 고민 가지고 살아가요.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그런데 에, 기독교는 뭐냐면 사람이 무엇을 해야 하느냐, 이것을 말하는 신앙이 아니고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느냐, 여기에 집중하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은 뭐냐면 사람이 무엇을 해야 구원을 받느냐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행하셨는가, 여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엇을 행하셨는가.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일하시네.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가만 앉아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관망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선비처럼 말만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오늘도 나의 구원을 위해서 일하신 하나님, 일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오늘 하나님 내 삶의 현장 가운데 어떻게 임하시는가? 여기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내가 먼저 살 길을 찾아 나서요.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까? 어떠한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까? 이런 고민을 가지고 문제를 접근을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뭐냐? 모든 고난과 문제 앞에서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통하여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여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 주어를 나에서 하나님으로 바꾸는 거예요. 늘 항상 내가 출발했더라면 신앙은 이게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으로 바꿔야 되는 겁니다. 나오미가 십여 년 전에 흉년을 맞이하여 살 길을 찾아 나서잖아요. 나오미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해야 이 문제로부터 탈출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주어가 나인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고민한 결과 어떻게 했습니까? 모압행을 가잖아요. 모압을 찾아가요. 그러니까 이것은 대단히 불신앙적인 신앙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내 인생을 주장하는 거예요. 내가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신앙적인 것이죠. 그런데 흉년을 피해서 도망간 그 모압 땅에서 남편과 두 아들이 죽게 되는 더 큰 흉년을 맞이하여, 이 더 큰 흉년을 맞이한 다음에 나오미의 생각이 바뀌게 됩니다. 전에는 내가 먼저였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내 삶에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생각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속에서도 전능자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강조해서 등장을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 봐볼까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느니라. 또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그러니까 나오미는 어떻게 생각한 것입니까? 내 인생이 꼬였기 때문에 재수가 없어서 내가 남편 잘못 만나서 이런 고난과 흉년을 당한 것이 아니라 전능자가 일하신 결과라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전능자가 일하셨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대한 호칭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호칭 가운데 하나가 엘샤다이예요. 이 엘샤다이를 우리말로 우리는 전능자로만 기록하고 있지만은 이 엘샤다이라는 단어에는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이 엘샤다이. 두 번째는 최악에서 최선으로 이끄시는 하나님, 이게 엘샤다이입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전능자가 나에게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다. 최악에서 최선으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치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 삶의 현장이라는 모든 것들이 전능자의 손길에 의해서 진행되는 것이라면 소망이 있어요. 왜냐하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닙니까? 빈손을 풍부하게 하신 하나님이잖아요. 최악을 최선으로 만드시는 분이잖아요. 그분이 나를 건드리셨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내가 고난을 당하고 흉년을 당했다는 것은 아, 하나님이 나를 최선의 길로 인도하시려는구나.
내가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려고 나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셨나 보구나. 나오미가 이 신앙에 눈을 뜬 것입니다. 그래서 전능자가 나를 치셨다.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다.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떨어진다 할지라도 몸서리 치는, 몸서리 치는 이 고통과 비극의 골짜기에 빠진다 할지라도 내가 오늘 전능자에게 시선을 고정시키고 주님을 의지하고 전능자를 향하여 나아간다면 나의 모든 불행에서 나를 건지시고 또 최악에서 최선의 행복으로 이끌어주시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최악에서 최선으로 인도하시는 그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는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는 그 은혜를 누릴 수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자신의 현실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이에요. 오늘 보면 십구 절 말씀 봐볼까요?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가 아니냐. 나오미와 룻이 살 길을 찾아 베들레헴에 갔어요. 그랬더니 성읍이 이들 때문에 떠들썩했답니다. 떠든다라는 것은 좋은 의미가 아니에요. 가십거리가 됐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남의 말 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남의 말 하되 어떤 말 하는 거 좋아합니까? 험담하는 거 참 좋아하잖아요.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험담하잖아요. 상대방의 불행이 곧 나의 행복이잖아요. 그 온 성읍이 떠들은 거예요. 근데 여기 온 성읍은 여성 명사로 지금 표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아낙네들이 빨래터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빨래감 올려놓고 이렇게 방망이질 하잖아요. 방망이질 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남편 욕하고 시어머니 욕하고 그리고 빨래터에 없는 사람 욕하고 막 그렇게 욕하고 그게 뭐 스트레스 풀었지 않습니까? 지금 베들레헴의 이 여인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오미와 룻을 보면서 잘 먹고 잘 살겠다고 가더니 쫄딱 망했다며, 남편 아들 다 잃고 며느리 하나도 떠나고 쌍과부라며 이렇게 막 떠든 거예요. 물론 그들 중에는 반가워하고 동정하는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조롱하는 말을 감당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나오미가 얼마나 수치스럽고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우리 같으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좋냐? 남 망한 거 보니까 좋아? 그냥 멱살 붙잡고 네가 나를 그렇게 대할 수 있어? 이렇게 따져 물을 테인데, 그런데 나오미가 어떻게 반응한지 봐볼까요? 이십 절입니다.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나오미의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면 기쁨, 희락이에요. 반면에 마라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면 쓰다, 비참하다, 이게 마라예요. 그러니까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고 한 것은 나오미가 자신의 죄와 초라함을 사람들 앞에서 인정한 것입니다. 나는 나오미로 불릴 자격이 없는 죄인이라고 스스로 인정하고 있는 것이에요. 맞아요. 저는 망한 여자입니다. 저는 괴로운 여자입니다. 저는 고난이 많은 여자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자존심 상하면 참 견디질 못하잖아요. 특히 이제 남자들이 자존심 상하면 못 살거든요. 제발 좀 집에서 그 남편들 자존심 좀 세워주세요. 집안에서 자존심이 떨어지니까 교회 와서 자존심 세우려고 그러잖아요. 자, 자존심을 좀 세워주셔야 돼요. 저도 예전에 참 이상한 말들이 들렸어요. 아, 자격 없는 목사다. 심지어는 불륜을 저지른 목사다. 이런 얘기를 이렇게 누가 하고 다닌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내가 당장 그 사람을 찾아가서 멱살을 붙잡고 사실관계를 따져 묻고 아주 그냥 치욕을 내가 <laughs> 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막 분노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진짜 죄인임이 깨달아지니까, 내가 죄인임이 믿어지니까 어떻게 생각이 되냐면, 내가 얼마나 목회를 못했으면 그런 말을 할까, 회개가 되더라고요. 나에게 좀 더 분발하라는 관심의 표현으로 받아들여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제가 얼마나 매력적이면 그렇게 어? 이렇게 바람필 만한 상으로 생각했을까, 한편으로 또 감사하더라고요. 그 나오미가 딱 이런 상태인 거예요. 사람들이 떠드는 소리에 뭐 변명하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될 줄 알고 떠났겠냐? 나도 모르고 떠났는데 어떻게 하냐 나보고. 변명하지 않아요. 망한 것이 창피하다고 몰래 숨어서 들어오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킨 사람은 어떤 멸시와 조롱도 견딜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 죄를 알고 회개한 사람, 죄인의 입장에 서본 사람은 어떤 말도 견딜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록 남편을 여의고 두 아들 떠나보냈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내가 빈털터리가 됐어요. 다 잃어버렸는데 온 천하보다 귀한 영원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아, 죄인인 내가 생명을 얻었으니까 그런 수치와 조롱의 말은 견딜 수 있는 거예요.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이 보면 자꾸 옛날 이야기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예전에는 참 잘 나갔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정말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했습니다. 제가 얼마나 새벽마다 기도하고 그 기도 응답을 많이 받았는지 모릅니다. 자꾸 과거 이야기로 현재 자신의 모습을 감추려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감추는 거예요. 우리가 체면과 자존심 때문에 얼마나 많이 싸웁니까? 내 자신을 인정하지 않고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으려 해요. 그러니까 무슨 죄가 그렇게 많아서 늘 내가 죄인이니까 그럽니다. 그런 말 하고 다니냐. 불편해하는 거예요. 우리는 가급적 자신을 좋은 사람으로 포장해요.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아무 일 없이 매우 잘 살고 있는 사람인 것처럼 가정이 지금 무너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체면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가면을 쓰고 이 땅을 살아가는데 너무나 익숙한 거예요. 그런데 용기 있는 사람만이 자신의 현실과 직면하는 겁니다. 용기 없으면 자신의 현실을 못 받아들여요. 자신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거예요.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거예요. 나의 죄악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생명의 역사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좀 솔직하게 우리 자신을 오픈했으면 좋겠어요. 비록 내가 수치스럽더라도 한번 오픈하고 나면은 그게 얼마나 나에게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자꾸 나를 꾸미려고 그 에너지 낭비하지 마시고, 체면과 자존심 세우려고 그렇게 격한 말 하지 마시고요. 솔직하게 고백하는 겁니다. 오늘 나오미처럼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해라.
나의 현실을 솔직하게 인정할 때에 전능자의 은혜가 그 사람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최악을 최선으로 바꾸시는 그 전능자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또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말씀으로 자신의 인생을 해석하는 것이에요. 이십일 절 말씀 봐보겠습니다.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이 세상에서 가장 이 잔인한 정신적 학대가 있다면 고난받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당신의 고난이 죄값이요, 이 말이에요. 아주 고약한 말입니다. 고난당하고 흉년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죄 지었으니까 벌 받는 것입니다. 이 말, 이 말이 가장 아주 고약한 말입니다. 욥의 친구들이 그랬잖아요. 욥이 한순간에 그냥 풍비박산 나니까 친구들이 찾아가서 뭐라고 합니까? 너 죄 때문에 그래. 회개해야 돼. 너 하나님께 벌 받는 거니까 더 겸손해야 돼. 그런데 하나님이 결국엔 어떻게 그 친구들 책망하시잖아요. 네가 뭘 안다고 그렇게 자꾸 욥에게 책망질하냐, 지적질하느냐. 우리 주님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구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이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유대 사대 사회의 그, 어, 모든 사람들은 인과응보 사상에 젖어 있었어요. 죄를 지으니까 벌 받는 거야. 이 사람의 질병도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 받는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사람의 죄 때문이 아니고 부모의 죄 때문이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고난당하는 사람을 향하여 회개해야 된다고, 죄 지어서 그런다고, 벌 받았기 때문에 그런다고 이런 말을 하면 안 돼요. 정죄의 칼을 휘두르면 안 됩니다. 그러니 우리 언어를 좀 바꿔야 돼요. 비난의 언어, 정죄의 언어가 아니라 격려하는 언어, 사랑의 언어, 복종의 언어. 좀 우리가 좀 언어를 바꾸기 원합니다. 그런데 자신이 고난을 당할 때는 혹시 이것이 나의 범죄나 잘못 때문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고난을 당할 때는요.
그렇지 않으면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자 하는 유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나오미가 자기 가정이 이렇게 비참하게 된 것은 그 궁극적인 원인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다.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다. 하나님 나를 치셨구나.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오미가 동네 사람들의 그 비아냥거림에 대해서 모든 책임을 죽은 남편에게 돌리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이민 가자고 했기 때문에, 남편이 기도하지 않고 갔기 때문에, 남편이 신앙이 없었기 때문에, 남편이 내 의견을 묻지도 않고 일방적으로 혼자 갔기 때문에 이렇게 책임을 남편에게 전가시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 불신앙 때문이라고 나오미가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가족이 당하고 있는 이 모든 불행과 실패의 원인이 어디 있느냐? 내가 하나님을 떠난 그 죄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음을 솔직하게 인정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치셨다. 하나님 나를 징벌하셨다라고 해석한 거예요. 내 죄값을 지금 치르고 있음을 이 나오미가 고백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본문 말씀 보면 나라는 제 이 표현이 여덟 번이나 반복되고 있어요. 나의 불신앙 때문에, 나의 불순종 때문에, 나의 불성실 때문에, 내 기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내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내 판단이 흐려졌기 때문에, 내가 중심을 잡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어리석기 때문에, 다 내 탓인 거예요. 모든 화근을 내 탓으로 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 이름이 뭐예요? 나오미잖아. 나, 나, 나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시련과 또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누구 때문일까요? 그 녀석 때문일까요? 우리는 나 때문이라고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치셨구나. 나 때문이에요. 징벌의 뜻이 뭘까요? 여러분, 왜 징벌하셨을까요? 내가 미워서 내리는 벌이 아니에요. 이십일 절을 다시 보면은 앞부분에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풍족하게 나갔더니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징벌은 돌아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수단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미워서 징벌하신 것이 아니에요. 풍족함의 우상, 돈과 출세와 그 성공의 우상을 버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말씀의 자리로 돌아오지 않으니까 나를 치서, 치셔더라도, 나를 비우게 하셔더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괴롭게 하셨다라는 그런 고백인 것입니다.
참 이 우리가 얼마나 이 문화 속에서 왜곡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드라마나 뭐 수많은 인터넷을 통해서 폭력적이고 음란하고 그리고 야, 살아봤더니 성공밖에 답이 없더라. 돈이 없으니까 불행하더라. 이 얼마나 많은 문화들이 우리를 왜곡된 생각을 갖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말씀을 접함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돈이 필요하죠. 그래도 건강해야죠. 그래도 성공해야죠. 이게 절대 변하지 않는 거거든요. 근데 수많은 매체 문화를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일평생 들어왔고 그렇게 믿고 살아왔기 때문에 이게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하나님은 반대로 말씀하세요. 그것 하나님이 한순간에 다 없앨 수 있대요. 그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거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내 인생을 해석해야 우리가 언제 항상 어떻게 성공만 하며 살 수 있겠어요? 때로는 고난이 찾아오고 슬픔이 찾아오고 다툼과 갈등이 찾아오잖아요. 그럴 때 이것을 해석하지 않으면, 해석이 안 되면 너무나 답답해요. 그러니까 유명한 사람이라도 아무리 돈 많은 사람이라도 스스로 목숨을 끊잖아요. 고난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으로 고난의 이유가 해석이 되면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그곳에서 소망이 있고 감사가 고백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말씀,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이 유익이래요. 왜요? 이 고난의 이유를 아니까요. 하나님 나를 단련하시는구나. 하나님 나를 연단하시는구나. 아, 하나님 나를 말씀의 자리로 부르시는구나. 고난의 이유를 아니까 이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 되는 거예요. 오히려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유익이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하면 고난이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난을 말씀으로 해석하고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는 고난을 통하여 신앙이 성숙하게 되는 겁니다. 고난의 시간이 오히려 유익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고난당할 때에, 우리 가정에 위기가 닥쳤을 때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을 펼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큐티 말씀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펼치지 않으면 이해가 안 돼요. 해석이 안 돼요. 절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펼치셔서 말씀으로 내 인생을 해석하는 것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과 뜻을 발견하고 그 말씀 앞에서 내 인생을 맞추고 말씀이 이끌어 가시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나오미가 자신의 현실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그리고 말씀으로 자신의 고난을 해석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봐보세요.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고난 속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말씀으로 자신의 인생을 해석했더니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에 돌아온 그 찰나에 추수 때에 도착하게 하신 거예요. 흉년이 사라지고 풍년의 은혜가 임하게 하신 겁니다. 전능자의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내가 오늘 말씀대로 살고자 결단하고 돌이키면 그때로부터 하나님의 풍년의 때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내가 피투성이가 되더라도 반드시 살아남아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흉년 앞에서 낙담하지 마세요. 절망하지 마시고 도망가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말씀을 펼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고난을, 나의 인생을 해석하여서 최악을 최선으로 바꾸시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그런 풍년을 허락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아멘. 여호와께로 돌아가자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를 낫게 하시고 싸매어 주시고 살리시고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혹시 고통 가운데 있으신가요?
아직도 모압 땅에 머물고 있진 않습니까? 일어나서 베들레헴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길 축복합니다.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풍년을 준비하고 계세요. 추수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풍년의 축복을 누리며 이 땅을 기쁨과 감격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